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 300m 전방 탄천 종합운동장 방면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30km 이하입니다. 300m 전방 사송교 사거리에서 탄천 종합운동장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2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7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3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 아름 사거리에서 분당 수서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 벌말 사거리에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터널입니다. 잠시 후 후면 번호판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터널입니다. 1km 전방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500m 전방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이어서
370m
전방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판교 IC 방면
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60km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고가도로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300m 전방
경부고속도로 서울, 일산, 구리 방면
고가도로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고가도로입니다. 500m 전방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300m 전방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. 잠시 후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이어서 전방 톨게이트입니다.
90m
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
요금은 1,000원입니다.
500m 전방
서울, 양재 방면 오른쪽 분홍색 진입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
방향입니다. 잠시 후
서울, 양재 방면 오른쪽
방향입니다. 이어서
330m
전방 터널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
14km 남았습니다.
1km 전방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전방에 결빙
주의 구간입니다.
500m 전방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전방에 결빙
주의 구간입니다.
잠시 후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1km 전방 시속 110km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110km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 결빙
주의 구간입니다.
전방에 결빙.
주의 구간입니다.
전방에 결빙
주의 구간입니다.
1km 전방 시속 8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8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1km 전방 시속 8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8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2km 전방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왼쪽 방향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1km 전방 올림픽대로 종합운동장 한남대교
방면 왼쪽 방향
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500m 전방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왼쪽 방향.
잠시 후 올림픽대로 종합운동장 한남대교
방면 왼쪽 방향.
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500m 전방 방향입니다.
왼쪽
잠시 후 방향입니다.
왼쪽 1, 2 차로를
이용하세요. 500m 전방 시속 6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고가도로입니다. 300m 전방 남산 1호 터널 장충체육관 고가도로입니다.
방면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고가도로입니다. 500m 전방 고가도로입니다. 300m 전방 시청 남산 1호 터널 고가도로입니다.
방면
잠시 후 고가도로입니다.
500m 전방
녹색 교통지역 5등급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전방에
녹색 교통지역 5등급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500m 전방 톨게이트입니다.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
300m 전방 을지로 1가 좌회전입니다.
방면 분홍색 진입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300m 전방
광화문 청계광장 방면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방향입니다.
왼쪽
잠시 후 방향입니다.
왼쪽